초콜릿이 좀 써야 돼요. 내가 보기엔 사회의 쓴맛을 맛으로 알아야 돼. 직접 카카오도 따라가고. 발렌타인데이, 영어 Saint Valentine's Day, 이탈리아 Festa di San Valentino. 연인들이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가증스러운 날이기도 하다. 현재 서양에서는 성별에 관계없이 초콜릿 등 선물을 나누기도 한다. 그냥 주고 싶은 사람이 주는 거다. 발렌타인데이 유래에 대해서는 삼 세기 미혼 남자들을 더 많이 입대시키기 위해 결혼을 금지하던 황제 클라디우스 이 세의 명령을 어기고 성 밸런타인 주교가 군인들의 혼인을 집례했다가 순교한 날인 이월 십사일을 기념하기 위한 축일이라는 주장과 새들이 버드, 버드들이 교미 야스를 시작하는 날이 이월 십사일이라고 믿은 데서 유래했다는 주장이 있다. 그러나 새들의 생체 리듬은 양력보단 음력, 그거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새들의 야스라는 주장은 신빙성이 없다. 단 세계 각지에서 이날은 남녀가 서로 사랑을 맹세하는 날로서 의미를 지니고 있을 뿐이다. 공통적인 건 이거예요. 세계 각지에서 남녀가 서로 사랑을 맹세하는 이 가증스럽고도 불안정한 날. 커플은 마음에 안 들지만 결혼을 금지하는 것도 미친 짓이죠. 초콜릿 등 선물을 보내는 관습은 십구 세기 영국에서 시작되었다. 천구백육십 년 일본 모리나가 제과가 여성들에게 초콜릿을 통한 사랑 고백 캠페인을 벌이기 시작한 것이 계기가 되어 여성이 초콜릿을 통해 좋아하는 남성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날로서 일본식 발렌타인데이가 정착되기 시작했다. 왜 여성이 남성에게 주는 문화로 고정됐는지 알았어요. 왜 why? 일본의 광고에서 시작이라 그랬죠. 근데 이런 광고 여성분들이 더 보겠죠. 아무래도 여성분들의 평균 섬세 스탯이 남성보다 높기 때문에 이런 거에 좀 더 신경을 쓰지 않았나. 남성들은 사랑을 이루고 싶어도 뭐 상남자처럼 들이대거나 앞에서 쭈뼛대기나 하고 전략이 몇 개 없는데 여성분들이 거기서 전략을 좀 더 세부적으로 짜기 때문에 좀 더 이 광고에 더 많이 노출되어서 여성이 남성에게 선물을 하는 나쁜 관습이 고정되었다. 제과업체가 악의 근원이네요. 대한민국과 일본에서는 여성이 남성에게 초콜릿 등 선물을 주며 사랑을 고백하는 날로 기념하는 것은 일본의 풍습이며 과도한 상술이라고 지적하는 의견이 존재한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발렌타인데이를 챙기는 게 금지되어 있고, 이는 사우디아라비아의 관점에서 발렌타인데이가 비이슬람교 유럽 축일로 간주되기 때문이다. 이천십이 년 사우디아라비아 경찰은 발렌타인데이를 챙긴 백사십 명 이상의 무슬림을 체포했다. 너무하지 않나. 화이트데이도 한번 볼까요? 화이트데이는 일본에서 유래한 날로 근본이 없다. 일본 과자 업체들에 의해 상업적인 목적으로 만들어져 일본 전역으로 퍼졌다. 화이트데이는 없는 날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월 십사일은 우주탐사선 보이저 일 호가 태양계를 벗어나면서 창백한 푸른 점이라 명명된 가장 멀리 떨어진 위치에서 지구를 촬영한 사진을 인류에게 전송한 날이에요. 이 얼마나 위대한 순간이야. 기념비적인 날이죠. 이런 날에 초콜릿을, 하필 또 금요일, 우리 초중고 학생들이 학교 가는 마지막 날이라고 신났는데, 가뜩이나 신났는데 지들끼리도 초콜릿 주고받고 하면서 신났겠죠. 열받게.
초콜릿이 좀 써야 돼요. 내가 보기엔 사회의 쓴맛을 맛으로 알아야 돼. 직접 카카오도 따라가고. 아무쪼록 발렌타인데이에 많이들 헤어졌으면 좋겠어요. 헤어져서 나는 솔로 출연합시다. 좋은 생각이죠?